45년 전 1980년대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은 도시를 화려하게 물들였지만 사람들의 시선은 때론 더 깊고 더 은밀한 곳을 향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재산, 살아있는 보석, 한국춘란. 그 야성적 아름다움에 매료된 이들의 이야기는 황금보다 뜨겁고 예측할 수 없는 드라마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격정의 시대로 돌아가 전국의 깊은 산을 헤매며 운명을 찾아 헤매던 두 남자의 가장 극적인 순간을 함께할 것입니다. 새소리 들리는, 그러나 어딘가 모르게 스산한 긴장감이 흐르는 가운데 산책하러 나선 이들이 있었습니다. 1980년대 중반, 늦가을의 정취가 무르익던 10월, 경남 하동의 첩첩산중은 발길 닿지 않는 원시림처럼 고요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를 깨고 두 그림자가 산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40대 후반의 노련한 산책꾼 김반장, 그리고 그의 뒤를 쫓는 30대 초반의 젊은 사업가 철수. 철수는 낮에는 공장을 운영하며 성공을 꿈꾸고 주말마다 인생 역전의 기회를 찾아 산에 오르는 시대의 욕망 그 자체였습니다. 반장님, 벌써 해가 중천인데 이대로 빈손으로 내려가는 건 아니죠? 어제 부산 난우회 모임에서 들었어요. 서울 국향회에선 극황색 중투 세촉에 소형차 한 대 값을 쳐줬다면서요? 그걸 우리가 못 잡으면. 그러나 철수, 자네, 난초는 돈으로 조치면 절대 잡히지 않아. 이 산은 말이야, 욕심만 가득한 자에겐 아무것도 허락하지 않아. 오히려 위험만 던져줄 뿐이지. 김 반장이 낮은 목소리로 내가 70년대 후반부터 이 산을 탔네. 그땐 미친놈 소리도 들었지. 하지만 난 알아. 이 깊은 숲 어딘가에 세상에 단 하나뿐인 기적이 숨어 있다는 것을. 김 반장의 눈빛은 예리했습니다. 그는 기적을 찾아 헤매는 구도자였고 철수는 그 기적을 통해 신분 상승을 꿈꾸는 욕망의 화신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발걸음은 깊어지는 숲속으로 미지의 세계로 향했습니다. 낙엽 밟는 소리가 나고 바람 소리가 점점 강해지고 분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갑자기 바스락 강한 나뭇가지 꺾이는 소리가 나기도 했습니다. 정적만이 감돌던 숲, 김 반장이 가리킨 작은 경사지, 바위 능선을 오르던 철수가 갑자기 발을 헛디뎠습니다.
순간 그의 발이 미끄러지며 낙엽 더미를 헤집었고 철수는 경악에 찬 비명소리를 질렀습니다. 아, 뱀, 뱀이다. 쉿 하고 귀를 찢는 듯한 뱀의 위협적인 소리. 굵고 검은 독사가 따리를 틀고 머리를 치켜드는 소름 끼치는 소리가 났습니다. 철수의 발 바로 앞에서 거대한 독사 한 마리가 시퍼런 독니를 드러내며 솟구쳐 올랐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순식간에 드리워진 찰나, 김 반장은 급박하고 날카로운 외침, 철수야. 움직이지 마. 섣불리 움직이면 물린다. 철수는 공포에 질려 눈을 감고 비명을 지르며 뒷걸음질 치다 비탈길에 미끄러져 우당탕하고 굴렀습니다. 흐어, 살려줘요. 으악. 철수가 비탈길을 사정없이 굴러떨어지는 소리, 나뭇가지와 돌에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거친 숨소리를 냈습니다. 김 반장이 급히 따라 내려왔지만 철수는 이미 비탈 아래까지 굴러떨어져 간신히 큰 바위에 몸을 기댄 채 멈춰 있었습니다. 온몸이 흙투성이가 되고 상처투성이었지만 독사에 물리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이었습니다. 김 반장이 철수의 몸을 살피며 이놈아, 괜찮으냐? 물린 데는 없느냐? 철수는 겁에 질려 잔뜩 떨리는 목소리로 반장님, 저 죽는 줄 알았어요. 괜찮아요. 물린 데는. 순간 철수가 갑자기 눈빛이 멈추고 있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바위 틈 한 곳에 고정된 채로 어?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독사를 피해 죽을 힘을 다해 굴러 멈춘 철수의 눈앞. 손을 뻗으면 닿을 듯한 바위 틈, 빽빽한 낙엽과 이끼 사이에서 무언가 환하게 빛나는 듯한 기운이 스쳤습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쏟아져 내린 것처럼 철수가 낮고 갈라지는 목소리로 반장님, 저거, 이건 뭐지? 김 반장은 철수를 밀치듯 다가가서는 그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이건 다른 춘란들과는 확연히 다른 잎, 짙은 녹색잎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선명하고 영롱한 노란 극황색의 줄무늬. 그 압도적인 자태는 방금 전의 죽음의 공포를 단숨에 잊게 할 만큼 강렬했습니다. 김 반장은 온몸을 떨며 조심스럽게 흙을 걷어냈습니다. 목소리가 극도로 흥분되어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이. 잎은 새촉인데 뿌리가 이열게 실할 수가. 철수야, 너 이놈아. 네가 독사 덕분에 천금의 인연을 만났구나. 김 반장의 심장 박동 소리가 서서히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김 반장의 가슴은 두근두근두근. 그것은 바로 중투호였습니다. 그것도 예사롭지 않은 기백을 가진 누구도 쉽게 볼 수 없는 명품은 바로 꿈에 그리던 난초였습니다. 전화벨 소리가 요란하게 울린다. 독사의 위협 속에 발견된 대물 중투호의 소식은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그 소문은 마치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1980년대의 난초 동호회와 조그만 난원들은 단순한 취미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정보와 난에 대한 열정이 뒤섞인 아는 사람들만 아는 시장의 심장이었습니다. 부산 시내의 최고급 다방 안에 양복 차림의 신사들이 낮은 목소리로 대화하는데 흥분된 목소리로 들었나? 김 반장이랑 그 젊은 친구가 어제 하동에서 기절할 물건을 캐왔다더군. 뱀을 피하다가 바위 틈에서 번개처럼 나타났다던데. 중투호라는데 입자태가 아주 용이 승천하는 기상이라고. 벌써 서울 박 사장 귀에 들어갔다는구먼. 그 양반 요즘 혈안이 돼서 명품 찾는다고 난리잖아. 박 사장. 그는 당시 부동산과 건설업으로 거부가 된 신흥 재력가였습니다. 그에게 난초는 단순히 돈의 가치를 넘어 자신의 부와 안목, 그리고 무엇보다 남보다 먼저 최고를 소유한다는 과시욕을 충족시켜주는 최고의 수집품이었습니다. 소문이 퍼진 지 단 하루 만에 검은색 고급 세단 한 대가 김 반장의 허름한 난원 앞에 멎었습니다. 운전사가 차 문을 열어주자 중후한 박 사장이 여유로운 미소를 띠며 내렸습니다. 난원 안으로 들어서는 박 사장이 들어오는 순간, 일순간 난원 안의 공기가 무겁고 긴장감 있게 변했습니다. 박 사장은 차분하지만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위압적인 목소리로 김 사장님, 귀한 걸 보셨다지요. 뱀과의 운명적인 만남이라. 허허. 어디 저도 그 운명을 좀 구경합시다. 김 반장은 굳은 얼굴로 떨리는 손가락으로 난초가 놓인 곳을 가리키며 이놈입니다. 박 사장은 한참 동안 말없이 난초를 살폈습니다. 돋보기를 꺼내 잎의 무늬를 확인하고 뿌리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살폈습니다. 김 반장과 철수의 마른 침 넘어가는 소리만 들릴 뿐 난원 안에는 숨막히는 침묵이 흘렀습니다. 마치 고대 보물을 감정하는 듯한 엄숙함마저 감돌았습니다. 박 사장이 드디어 길었던 침묵을 깨고 만족스러운 듯 입꼬리를 올리며 허허, 과연 소문이 헛되지 않았군. 명불허전입니다, 김 사장님. 제가 이놈 잘 키워보고 싶습니다. 세상에 그 자태를 널리 알리고 싶소. 김 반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박 사장 2천만 원. 철수는 옆에서 헉 하고 숨 삼키고 말았습니다. 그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1980년대 중반 2천만 원. 당시 서울 변두리 아파트 한 채가 혹은 중형차 두 대를 살 수 있는 엄청난 거금이었습니다. 김 반장은 눈을 지그시 감았다 뜨며 사장님, 이놈은 단순한 난초가 아닙니다. 독사의 위협을 뚫고 철수에게 나타난 연이 닿은 녀석입니다. 돈만 보고 보낼 녀석이 아닙니다. 최소한. 박 사장은 김 반장의 말을 끊으며 픽 웃는다. 여유롭지만 단호한 어조로 김 사장님, 이 바닥 10년이요. 연도격이 맞아야 닿는 법이지. 좋습니다. 3천만 원. 더는 부르지 맙시다. 이걸로 김 사장님은 더 좋은 난원 만드시고 우리 철수 동생은 공장 키워서 대기업 총수 되시오. 나는 이놈을 전국 최고의 명품으로 키워 전시회에 내보내고 그게 이놈의 격이오. 나의 격이고. 김 반장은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철수의 상기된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독사를 피해 굴러떨어져 발견했던 그 전율적인 순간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3천만 원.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거금. 그리고 난초가 가진 신비로운 힘. 김 반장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목소리에는 아쉬움과 함께 체념, 그리고 새로운 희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부디 귀하게 키워주십시오. 이름을 독사와의 인연이라 하여 사연이라 붙이려 했습니다. 시간은 흘렀습니다.
그날 김 반장과 철수의 사연 중 두호는 3천만 원의 박 사장의 품으로 넘어갔습니다. 철수는 그 돈으로 낡은 공장 설비를 최신식으로 교체했고 김 반장은 난초들을 위한 꿈의 난원을 지었습니다. 누군가는 1980년대 한국 춘란 붐은 열정과 땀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대의 산속에는 희망을 찾아 헤매던 수많은 김반장과 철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심장은 자연의 신비에 매료된 순수한 열정, 그리고 더 나은 삶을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뛰고 있었습니다. 독사와의 극적인 조우처럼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운명이 찾아와 그들의 삶을 뒤흔들었죠. 그렇게 발견된 수많은 명품 난초들, 그리고 그 난초들에 얽힌 수천, 수만 가지의 드라마 같은 에피소드들. 그 이야기들이 모여 책이 되고 전설이 되어 오늘날 우리가 사랑하고 아끼는 한국 춘란 문화의 든든한 뿌리가 되었습니다. 황금보다 귀하고 인생을 바꿀 만큼 강렬했던 잎사귀를 쫓던 사람들. 그들의 뜨거웠던 1980년대는 그렇게 시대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난초 인생 사연 1편이었습니다. 난초와 함께 살아온 재미있고 감동적인 사연들이 많기에 지속해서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난과 함께 행복하세요.